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제 비 오기 전에 <laughs> 빨리 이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설명해 주실 모델이 어떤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미연장 차량 드림스페이스 560이라는 모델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네. 네.
즉시 출고 차량이 몇 대 있어서 지금 오늘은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보시면은 외부 샤워기 겸 여기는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네.
반대쪽, 이쪽에도 있고 반대쪽에도 있습니다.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네. 총 3군데.
네.
네.
빗방울이 떨어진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요청 사항에서 옵션 작업한 겁니다.
네.
원래 기본은 아니고요.
네.
자전거 캐리어, 그 다음에 멀티박스 돼 있고, 예, 옵션입니다.
네. 옵션인 거죠? 네.
옵션인데 제가 조금 행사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이 있으니까 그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네.
자, 화장실 고정식 변기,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를 이제 수납 공간을, 짜투리 수납 공간을 따로 이렇게 뺐습니다.
네.
이것도 네, 조그만데 수납 공간이 560이다 보니까 이제 많이 협소해요.
조그만한 거죠?
그래서 이제 최대한 살리려고 작은 서비스 도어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물통에 있는 동파 관련돼서 히터도 지나가게끔 저희가 따로 작업을 했고요.
그냥 딱 요만큼.
네, 아니 이쪽으로 조금 더 깊습니다.
요 안쪽으로.
보면 여기서 대략 한 70cm 정도 더 들어가 있습니다.
네. 보여줘야지. 네. 아, 안쪽에서도 문을 여서 볼 수 있네.
그렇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 주입구,
청수가
네, 청수는 150리터입니다.
150m.
네, 사이즈에 비해서 물통은 크게 지금 제작은 됐습니다.
청수가 나오면 또 나와야 되는 게 있잖아요.
네, 오수통.
네.
오수가 대략 100리터가 채 안 돼요, 사실은. 이제 원래 1대1, 1대1 되면 제일 좋긴 한데, 현실적으로 그렇게는 안 되겠더라고요.
미연장이니까. 네. 그 미연장이라서.
네, 미연장이라서 그렇습니다.
네.
제일모빌에서는 동승석 에어백은 기본으로 이제 차를 주문을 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4채널 블랙박스 지금 썬팅 때문에 지금은 저희가 붙이지는 않고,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가 사실은 제가 몇 개월 전에 주문을 좀 했었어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4채널 블랙박스가 카메라만 보이다 보니까 좀 이질감이 좀 생긴다는 얘기를 좀 해서 제가 이렇게 요청을 했어요.
네.
카바를.
예, 이 카바가 들어가니까 좀 둔탁해 보이는 느낌은 있지만 보호를 받는 느낌은 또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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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계속 업그레이드 되겠죠.
예.
또 제가 계속 요청을 할 거니까.
네.
이런 부분은 제가 부산에서 좀 아무래도 좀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네. 여기 이제 4채널 블랙박스 하면 기본으로 이렇게 카바를 씌워드린다.
네. 네. 저희 요게 몇만 원 들어가긴 하는데 기존에 지금 출고 고객님들한테는 지금 무조건 장착해서 나갑니다.
네. 기존에 출고했었던 사람들한테
했던 분들한테는 자재비만 받고 대략 한 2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오시면 이렇게 바꿔드리는. 네.
금액으로는.
이 직원들하고 물어보고 상의를 하고 하셔야 <laughs> 될까요?
<laughs> 이건 제가 해도 됩니다. <laughs> 그리고 이 차는 오늘 출고 차량입니다.
오늘 출고예요?
네, 오늘 출고, 아니, 내일 출고입니다.
내일 출고.
네, 번호판은 아직 안 달려있죠?
네.
내일 출고고, 급하게 좀 손님이 빨리 찾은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마침 또 전시차를 가지고 왔는데 엄청 빨리 팔리게 된 거예요.
네.
그리고 즉시 출고 차량은 두 대가 더 있습니다.
두 대.
네, 똑같은 차량입니다.
똑같은 차죠? 네.
아, 가구가 좀 다릅니다.
가구 색깔.
이거는 저기 가구 색상이 조금 달라요.
네.
보시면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뭐 취향이 다 다르니까.
네. 여기도 서비스도 한번, 네.
아, 여기 서비스 도어인데 여기는 그나마 좀 크게 제작을 되어 있는 부분인데 사실은 크게 용품들을 싣고 다니지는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얘가.
그래서 캐리어 박스.
네, 캐리어 박스를, 그렇죠. 캐리어 박스를 기본으로 해드릴까요?
<laughs>
<laughs> 자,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요 스타일의 가구는 아직 전시차가 이 차가 처음입니다.
네.
이 차는. 지금 카탈로그상에는 진 gray, light gray, white pearl, walnut 그렇게 네 가지 가구 색상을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 요거는 지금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쁘긴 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뒷보기로 돼 있죠.
네.
5인승으로 인정돼 있고요.
네.
이제 원하신다 하면은 여기를 통으로 침대를 만들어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수납 공간을 밖에서 더 크게도 가능은 해요.
아, 여기를 그냥 디귿자로 하지 말고 통으로 침대를 하면 전체가.
그렇죠. 네, 통으로 좌식 모드로 그것도 가능은 해요.
근데 좌식 모드 하면은 시트가 돼요?
네, 네, 좌식 모드로 해버리고 수납 공간이 훨씬 더 커지죠.
상관없어요?
자, 요 차는 천장형 배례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네.
냉난방 이가 되죠. 그리고
이게 요즘에 가정용 에어컨을 많이 넣잖아요.
네, 네네, 네.
부산에서도 작업 물론 하고, 여기도 작업은
이 차에는 가정용 에어컨은 실질적으로 좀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이걸로 틀어놓으니까 20도 미만으로 떨어져요.
힘들 것 같아요. 네. 떨어져요.
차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훨씬 더 시원해요. 보시면 오디오 관련된, 그 다음에 컨트롤, 그 다음에 간단한 시가잭 220%, 그 다음에 보일러 시설, 인버터, 그리고 배터리 잔량까지.
네. 네.
여기는 600A 인산철을 적용을 시켜놨습니다.
600A. 그 이상도 장착이.
가능은 합니다.
네.
이분은 이제 나이가 조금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신데 계곡 위주로 많이 다니신대요.
네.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에어컨도 많이 안 쓰신대요.
창문 열어놓고.
네.
네.
계곡 가면 솔직히 지금은 한참 덥긴 하지만은 실제로 가보니까 제가 최근에도 캠핑을 갔다 왔는데 추워요, 계곡에는.
네. 네.
<laughs>
네.
자, 그래서 변환 침대로 되어 있고요.
네.
여기서 딱 테이블이 거의 정사각형이다 보니까 딱
네. <laughs> 손질.
카드 누르기 딱 좋을 위치예요.
네.
여기가 딱 오손도손 모여서 이렇게.
네. 이게 차체 이제 미연장에 비해서 테이블이 굉장히 크고.
그렇죠.
네.
안에서 생활을 할 수 있는 공간은 오히려 U 플러스라는 모델과 R 플러스라는 모델보다도 얘가 더 커요.
네. 그렇네요. 더 크네요.
네. 개방감은 더 좋죠. 근데 잠자리를 만드는 게 조금 귀찮긴 합니다. 사실은 메인 침대가 따로 벙커로 메인 침대로 사용을 하셔야 되는 부분도 있죠.
네. 여기 들락날락 하다가 여기 좀 시트 치워서 간단하게 자고.
그렇죠. 그렇죠.
네, 이렇게 쓰셔야 되겠네요.
그렇게도 가능하죠.
네.
TV는 스마트 TV, 요즘은 스마트 TV가 대세죠.
네.
LG가 돈을 벌 것 같아요. <laughs> 모든 업체들이 아마 스마트 TV를, LG 스마트 TV를 다 쓰는 것 같아요.
네. LG가 약간 이쪽으로 요거 때문에 맛을 봐가지고 뭔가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laughs> 네. 그리고 온수 매트도 가능을 하고요.
네.
낙하 방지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이 변환을 힘들겠죠.
변환은, 지금 변환을 한번 해볼까요?
네. 그래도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가 끼우는 게 있거든요. 지금 끼우는 걸 지금 가져와야 되는데, 얘를 빼고,
네.
자, 됐습니다.
네, 요렇게. 여기는 받치는 게 따로 있을 거고, 네.
네, 있습니다. 네. 이래 버리면은 주무시는 데는 이쪽으로 한 분, 두 분, 그렇죠.
200호보다 크네요. 네.
세 분, 다섯 명? 다섯 명, 위에까지 다섯 명 충분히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넓네요. 이것도 궁금해 하신 분이 많아요.
그렇죠. 이 부분을 아예 저는 이렇게 썼으면 좋겠어요.
네.
이 차 같은 경우는 아예 밑에 변환 테이블을 빼버리고 평탄화, 항상 평탄화 해놓고 좌식 모드로 생각하는 거죠.
네. 네. 상 같은 거 펼쳐가 위에서 밥 먹고.
그렇죠. 네.
그것도 뭐 괜찮죠.
저는 훨씬 더 실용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
그리고 여기서 또 저 코너 시트 같은 거 빼면은 더 넓어지잖아요.
그렇죠. 빼버리면은, 얘를 빼버리면 훨씬 더 넓죠. 얘들도 오히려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리뷰를 찍으면서 지금 더 아이디어가 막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그리고 냉장고가 되게 크게 돼 있죠. 냉장실, 냉동실.
네. 이게 two door의 장점이 뭐 이렇게
그 전에 원도어였을 때는 냉동실이 너무 작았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캠핑용품, 캠핑 음식들이 냉동 보관하는 음식들이 많다 보니까 냉장실은 괜찮은데 냉동실이 작다는 얘기를 많이 해서 투도어로 되면서 냉동실이 엄청 커졌죠.
네.
어우, 냉기 보이십니까? 아, 예, 보이죠.
보이네요. 네.
아, 다리가 시원합니다. <laughs>
<laughs> 열어놓고 하고 싶네요. <laughs>
자, 그리고 화장실.
이것도, 여기도 템버도,
화장실은 여기서 템보도어도 가능은 하죠. 요즘 템보도어를 많이 요청을 하시는데 솔직히 작업량이 좀 많아요.
네. 네. 많죠.
네. 어떻게 보면 제일모빌의 단점입니다. 출고 이후에 작업을 하는 거. 대표님께서는 템보도보다는
네, 이런 거는. 네.
이 스타일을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도 문 연 김에 좀 안에 땀이 지금 나고 있는데.
네, 그러네요.
네.
많이 덥네요. 오늘 좀 빗방울이 떨어지다 보니까 좀 습하네요.
네. 네. 직접 한번 앉아봐 주시고.
화장실을 사용하는 데는 이 정도 사이즈는 딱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실제로 샤워는 앞에 이제 이쁘장하게 큼지막한 샤워 부스를 하는 업체들도 있더라고요.
네.
가능은 하나 실제로 있으면은 샤워하기가 좀 불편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샤워하고 볼일도 볼 수 있고.
네. 네. 그리고 샤워 커튼도 기본이고,
네. 이런 것도 다 기본으로.
네. 요거는 직접 손님이 사오시면은 저희가 또 따로 해드리기도 하고, 저희는 기본으로 이렇게 해드리기도.
요 세트가 기본이에요.
네네.
그리고 궁금해 하시는 주방.
네. 그리고 히터 토출구는 여기 빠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간단하게 수납을 또 할 수 있게끔 외부 수납이랑 네, 연결되어 있습니다.
요 바깥에서, 네, 연결되는 거.
주방은 보시니까 어때요?
주방은 실제로 밖에서 뭐 필요한 부분을 가져오기가 굉장히 편하지 않나 싶어요.
네. 바로바로.
예. 주방이 가까워서 외부랑.
음식 가가라.
네. <laughs> 음식 가가라.
가가라. 네.
가가라. <laughs>
자, 디에스560.
네, 디에스560.
네, 네, 디에스560.
네.
이 가격 먼저.
6,000, 아, 잠깐만. <laughs> 죄송합니다. 금액은 6,630만원. 부가세, 교육세, 개소세 다 포함입니다.
네, 바닥.
취등록세는 빠져 있습니다.
네. 취등록세랑 실질적으로 보험료만 들어가면은 준비할 거 다 끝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6,630만원에서 5%가 취등록세입니다.
네. 네. 5%.
네.
네.
그리고 옵션은, 패키지로 저희가 묶어놨습니다.
네.
패키지로 하게 되면은 인산철 정우 저희는 쓰고 있습니다. 정우 제품을.
네.
정우 600, 그리고 솔라 300W, 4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아우터리그까지 해서 패키지로 550만원입니다.
네. 네. 550만 원.
네.
6630에서 550만 원 추가.
550 다 이렇게 하시면.
그럼 7천만 원 초반대 하면은 미연장이 이렇게 캠핑할 수 있을 만큼의 정도는, 네, 되겠네요.
네. 네. 네네네네. 그리고, 유튜브 오늘 촬영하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휠, 알루미늄 휠은 기본으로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네. 기본으로.
네. 그게 이제 100만원 가까이 되는 금액인데, 그걸 기본으로 드리고요.
네. 네. 또.
<laughs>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뭘까요? 손님들이 요구하신다는 게
그러니까 이 미연장에는 보시다시피 이제 그 수납 공간이 부족하니까.
수납 공간.
네.
멀티박스.
네. 예, 요거.
멀티박스가 저기 가격이 좀 나가죠.
네.
저것까지 제가 기본으로 쓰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게 손님들 입장에서는 멀티박스 기본인데 자전거 캐리어 없으면 멀티박스 어떻게 쓰냐?
아, 자전거 캐리어 비용만 주십시오. 그건 장착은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 정도까지.
아, 그러니까 장착은 그냥 해드리는데 부품만 가져오시면은
예, 예. 예, 부품 공공, 부품 비용만 좀 주십시오. 그러면은 해드리겠습니다.
대략적으로 계산해 보면은 휠이랑 이런 거랑 합치면 한 200만 원 정도.
한 200만원 가까이 되죠.
네.
예, 200만원, 한 150만원 정도 되겠네요.
150만 원.
150만원 정도 있습니다.
네.
예, 150만원 정도 나오겠네요. 그거는 기본으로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미연장 560 차량 어떤 분들이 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두 분이서 다니시는 경우에는 또는 주차 공간, 그리고 기동성, 네, 그렇게 세 가지 정도 생각하시면 좋지 않겠나 싶어요.
네. 기동성. 아니, 두 분이서 전국 여행을 다니시는 두 분이서 타시면은 가장 좋은 차.
네, 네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항상 열심히 하는 제일모빌 <laughs> 부산입니다.
<laughs> 뭐 버튼 누른 것처럼 바로 대답을.
<laughs> 네.
네.
이제 손님들 사용하시다 불편한 점 있으면 항상 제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생각은 항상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밤늦게도 전화 주셔도 되고요.
네.
뭐 궁금한 사항이나 뭐 AS 관련된 거는 다 항상 전화는 24시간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 새벽 1시.
네, 1시는 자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또 하실 말씀 다음에.
아, 캠핑장에서 술 한잔 하면서 촬영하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다음에 그럼 캠핑장 술 한잔 할 때 찾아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1, 2, 3, 4.